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로구 개봉역 일대 재정비에 대한 새로운 부동산 뉴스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개봉역 일대가 획기적으로 변화될 예정입니다. 서울시에서는 2025년 7월 9일 개최한 도시건축공동위원회에서 개봉역 지구단위계획 결정 변경안이 수정 가결이 되었다고 지난 10일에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개봉역 일대의 보행 환경이 획기적으로 개선되고 고도 제한 또한 대폭 완화될 전망입니다. 이번 재정비는 개봉역을 중심으로 한 지역 전체의 활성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교통 환경 개선과 더불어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로구에 소재하고 있는 개봉역은 하루 평균 약 2만 명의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으며 5개의 주요 버스 노선이 통과하는 명실상부한 교통의 핵심 요지입니다. 더욱이 최근 인근 지역의 공동주택 개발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면서 배후 인구가 약 1만 가구 이상 증가하는 추세이며 주거 중심지로서의 중요성이 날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는 증가하는 유동인구에 비해 출입시설이 턱없이 부족하여 시민들의 통행에 상당한 불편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시민들에게 더욱 편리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서울시가 이번 재정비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근본의 지구단위계획 재정비는 개봉역 일대 지역의 특수성과 최근 이곳의 여건 변화를 충분히 반영하여 지구 중심으로서의 위상을 상향시키는 데 초점을 두었다는 것이 서울시의 설명입니다. 그럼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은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재정비의 핵심적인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보행 환경의 획기적인 개선입니다. 개봉역 광장과 인접한 노후 건축물들을 특별계획 가능구역으로 지정하여 보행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계획입니다. 현재 버스 정류장으로 인해 혼잡한 광장 공간을 최대한 확장하는 한편 지하철 출입구를 추가로 신설하여 통행 인구를 효과적으로 분산시킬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체육시설을 적극적으로 유치하여 광장 일대를 단순한 통행 공간이 아닌 지역 커뮤니티의 중심 공간으로 완전히 탈바꿈시킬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시민들이 더욱 편리하고 쾌적하게 개봉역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서울시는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둘째, 고도 제한의 대폭적인 완화를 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군사시설인 개봉 레이더의 운용으로 인해 건물 높이에 상당한 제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군사시설 운용이 완전히 종료됨에 따라 고도 제한이 획기적으로 완화되었습니다.
기존 간선부 기준으로 6070m, 이면부 기준으로 4050m로 제한되었던 건물 높이를 간선부 120m, 이면부 100m까지 완화했습니다. 이러한 고도 제한 완화를 통해 더욱 창의적이고 다양한 건축 디자인이 가능해지고 침체되었던 지역 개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외에도 서울시는 지구단위계획 수립기준 개정사항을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불필요한 공동개발을 해제하고 용적률 체계를 합리적으로 개편하는 등 각종 규제를 과감하게 개선할 예정입니다. 이번 재정비를 통해 개봉역 일대가 더욱 활성화되고 살기 좋은 주거 중심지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서울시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번 개봉역 지구단위계획 재정비는 단순한 환경 개선을 넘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조남준 서울특별시 도시공간 본부장의 말에 따르면 개봉역 지구단위계획 재정비를 통해 지역 거점 공간인 광장을 정비하고 규제로 인식되던 불필요한 사항들을 개선함으로써 지역이 활성화되고 주거 중심지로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전했습니다. 매일 수시로 업데이트되고 있는 부동산 정보와 뉴스를 꾸준하게 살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도 유익하고 알찬 하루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